황교안입니다. 아, 지난 이십 일 동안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제가 그 당시 했던 말들을 좀 되살려서 말씀을 좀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네에 미친 개가 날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지금 미친 개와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미친 개와 싸우는데 그게 뭐 내란 특검도 미친 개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지금 싸우는, 제가 싸우는 상대는, 상대는 경찰이나 특검이 아닙니다. 경찰이나 특검이 아니고 반민주 독재 정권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수인들이 오라고 한다고 덜렁덜렁 제가 제 발로 걸어가서 조사를 받으란 말입니까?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반민주 독재와 싸울 것입니다. 제가 내란 공범이라고 합니다. 내란이 되려면 우선 내란 공범이 되려면 내란이 성립돼야 됩니다. 근데 내란죄가 있기는 있었습니까? 내란죄가 있었느냐고요? 내란죄가 있었어야 내란의 공범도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법조인입니다. 오래 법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 법 중에 하나가 내란죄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내란죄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죄가 안 된다. 누구 때문에 안 된다가 아니라 법리가 그런 거예요. 법리가. 내란죄라고 하는 것은 어, 국토를 참절하거나 국토를 빼앗아가거나 또는 국헌을 문란케 할 목적으로, 이 내란죄는 목적범입니다. 국토를 참절하거나 국헌을 문란케 할 목적으로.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국토를 참절했습니까? 그럴 목적으로 했다고 여러분 생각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하면 좀 미친 사람이죠, 정말 그대로. 만약 말할 수 있다고 한다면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이런 말할 수 있겠죠. 대통령 아닙니까? 근데 현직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 사실 국헌 말하면 대통령 자체가 국헌이에요. 그런데 국민이 뽑은 대통령 아닙니까? 자기가 자기를 참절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기가 자기를 무너뜨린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건 이론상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뭐 내란죄라고 말하면 내란죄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성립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란죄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죄가 안 되면, 안 되면 선동이 어디 있습니까? 우선 본범이 있어야지 선동이고 자식하는 거지. 그냥 동네 다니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저는 누구 특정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법률가입니다. 법률가. 이 부분에 관해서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법률가예요. 법률적 해석으로 볼 때 제가 볼 때는 현직 대통령이 내란죄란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사정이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폭동이어야 돼요. 폭동. 폭동. 한 지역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 이런 정도가 폭동입니다. 한 지역의 지역 일대, 뭐 서울이면 서울 일대를 물러나게, 질서 물러나게 하는 거, 경기도, 경기도 전체를 질서 물러나게 하는, 한 지역의 평화를 해야 하는 것이, 그것이 폭동입니다. 법에 딱 돼 있어요. 그런데 윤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린 다음에 한 일이 뭡니까? 한 일이 뭐예요? 그분이 한, 그 하고자 했던 일의 본질은 선관위를 압수수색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리가 쌓여 있는데 이걸 볼 방법이 없으니까 계엄령을 내려서 군인을 거기 보낸 겁니다. 보내가지고 선관위원회의 그 자료 보관 장소들을 압수수색을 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내란입니까? 이게 폭동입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말 한마디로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지요. 그리고 비상계엄 불법입니까? 여러분, 비상계엄이 불법입니까? 법에 다 정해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비상고권입니다. 계엄령이라는 이름으로 사람 죽이고 정말 많은 국민들에게 폐해를 끼치면 그러면 뭐 말할 수가 있어요. 계엄령에 대해서 가타부타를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난번 계엄에 사람 죽였습니까? 누굴 붙잡아 가둬뒀습니까? 무슨 폭동이 있었습니까? 이걸 가지고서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쫓아낸 것에 대해서 저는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란 덧씌워가지고 나라를 무너뜨리는 자들, 바로 당신들 아닙니까? 남에게 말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그룹이 저에 대해 성욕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찰청에 있는 수사팀이 저를 공격하고 있어요. 저들은 제가 무슨 부정선거 부방대를 활용해서 부정선거를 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따져보세요. 저는 정치를 하면서 당대표에 출마하면서 당대표가 만들어질 때 그 전에 이미 부방대를 탈퇴한 사람입니다. 제가 전에 부방대 총괄대표였어요. 저는 그냥 대표였는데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총괄대표라고 붙였어요. 저는 뭐 총괄 같은 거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대표였어요. 그러나 법에, 선거법에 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내가 선거를, 어, 정치를 시작, 정, 선거를 준비하면서 창당을 하면서 법대로 자리를 다 내려놨습니다. 총괄대표직 내려놨습니다. 부방대하고 연을 그 당시에는 이어가지 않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 안에는 부방대원 중에는 저를 지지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당으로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이분들뿐만 아니라 부방대와 아무 상관없는 분들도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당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본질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제가 뭔가 좀 정치, 이 조직을 활용해가지고 정치 활동을 했다. 지금 더 씌워놨어요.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거를 입증하려고 자기들이 공격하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 주차장에 가서, 가서 선생님 차를 내가 긁었어요. 좀 내려와 보셔야 되겠어요. 젊은 여성이 아주 안타까운 목소리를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내가 차를, 경찰관이 그랬어요. 차를 긁었다고. 좀 내려와 보시라고. 내려가면 체포해가지고 또 불법적인 이런 수사를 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침 아파트 관리인이 가봤어요. 아파트 관리인에게 어떤 일인지 한번 알아봐 달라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가보니까 아니에요. 경찰이에요. 여러분, 경찰관도 아닌 경찰관이 자기를 마치 어떤 사건의 피해자인 것처럼, 교통사고 피해자인 것처럼 해가지고 속여가지고 사람을 불러다가 수사한다? 불법 수사 아닙니까? 경찰이 무고한 시민들을 거짓말로 유인해서 압수수색한다. 말이 됩니까? 불법입니다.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독수독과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증거물이 소위 독이, 타, 독이 묻어 있으면, 과일에 독이 묻어 있으면 독수, 독과. 그럼 그것 때문에 결국은 죽게 되는 거예요. 독수독과의 원칙. 그래서 불법 수집 증거는 증거로 못 쓰게 돼 있습니다. 경찰관이 속여가지고 어떤 수사를 했다. 이거 수사, 증거로 못 쓰는 거예요. 또 저들 또 그, 그따위 말을 했다고 하는 걸 들었어요. 아, 그때 거는 다 이제 무효고 취소했고 새로 했다고. 그놈이 그놈 아닙니까? 독수독과의 원칙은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저를 조사하겠다고 오라고 하고 있어요. 제가 갈 수 없죠. 불법이니까 거짓으로 한 이런 증거들 다 불법인데 제가 오라고 그런다고 갈 수 없지요. 그럼 그들의 말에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그들이 불법적으로 압수수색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란 특검의 에, 재판을 받고 저 심리를 끝이, 끝나고 나서 제가 석방됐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석방된 뒤에 제가 이제 경찰에 갔어요. 오라고 하진 않았지만 내가 뭐 안 가려고 한 게 안 간 게 아니죠. 불법에 대해서 저항하고 정의로운 법치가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안 간 것이죠. 그런데 이제 내란 특검에 의해서 압수수색도 다 되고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그냥 갔어요. 불쑥 갔더니 뭐 정말 당황하고 막 그래 하더라고요. 그때도 저는 묵비했습니다. 묵비했습니다. 내란 특검이 그 저를 구속 사유로 쓴 것 중에 보면 제가 도주의 우려가 있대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진술을 거부하는 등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국민 모두에게 진술 거부권이 있습니다. 합법적인 권리입니다. 이걸 침해하면 불법입니다. 그런데 제가 부정, 소위 묵비했다고 제가 도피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자기들의 공소에서 썼어요. 이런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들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를 해낼 것입니다. 제가 그 안에 있는 사이에 이재명 정권의 악법들 한번 쭉 정리를 해봤어요. 지금까지 정리한 건 열아홉 가지인데 오늘 뭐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이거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헌법의 핵심 가치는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라고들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외에도 하나 더 필요해요. 법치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법치가 무너지면 자유민주주의 지켜낼 수 없습니다. 법치가 무너지면 시장경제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헌법의 핵심 가치는 세 가지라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입니다. 지금 이 이재명 정권이 시장경제도 무너뜨리고 있고 시장경제도 무너뜨리고 있고 자유민주주의도 무너뜨리고 있는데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 이 법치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법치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이 법치가 무너져 가지고 내가 처벌하고 싶은 사람을 처벌하는 것을 보복수사라고 그래요. 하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다가 안 되니까 별건 수사, 딴 거 수사하고 있어요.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짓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정치적인 수사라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안 되는 겁니다. 지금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법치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불법적인 세력들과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